기억을 찾아서는 3장부터 시작할 수 있는 주요 서브 퀘스트로 원화와 함께 주인공의 기억을 되찾아가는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高孫さん様の軍には 槍の名手がいるらしい。
이 퀘스트는 3장과 4장에 걸쳐 진행할 수 있는데 3장이 시작되고 화면 좌측 상단에 기억을 찾아서라고 하는 메시지가 표시되면 퀘스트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相変わらず先行き怪しい世の中だぜ。
먼저 유주에 있는 원화에게 말을 걸어 퀘스트를 시작합니다.
せ っかく始 めたこの店。
うん。
이후 담향초를 찾아와야 하는데 맵을 열고 연주로 이동을 해줍니다. 연주로 이동한 후에
この地を狙う輩は多い。
곡양 위쪽으로 올라가면
暮らしもどうなるか。
바로 이 지점, 자, 맵으로는 정확히 이 지점인데 바로 여기에서 담향초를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담향초 입수 후에는 다시 유주로 돌아와서 <clears throat>
相変わらず先行き怪しい世の中。
원화에게 보고를 해줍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그 뒤 주인공의 마을이 있는
この辺はそれなりに栄えてるよ。なんせ 袁家の意向がすごいから。
기주로 이동한 후에 주인공의 마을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줍니다. 주인공의 마을은 기주 바로 이 장소에 있습니다. 앞으로 몇 번 여기를 찾아와야 되기 때문에 위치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인공의 마을 예터로 가서 조사를 하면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자, 이벤트는 나중에 직접 보시고 여기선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까지 확인을 하게 되면 여기서 달인의 경지 쪽에 태평광진이라고 하는 새로운 무공의 패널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후 다시 원화에게 말을 걸어야 되는데 이제부터 원화는 처음에 있던 유주가 아니라 지금 현재 위치 기주 바로 이 장소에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여기에서 원화와 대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원화에게 말을 걸어서 퀘스트를 진행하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는 월향초를 얻어와야 되는데, 자, 맵을 열고, 자, 이번에는 연주로 이동을 해줍니다. 자, 연주로 이동을 한 후에 맵을 이렇게 돌리면은 저기 이제 완성이라고 큰 성이 하나 있습니다. 자, 완성을 향한 후에 여기에서 바로 완성 옆에 바로 이 자리. 자, 맵으로 보면은 정확히 이 위치입니다. 자, 이곳에서 이렇게 채집을 해주면 월향초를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월향초 입수 후에 다시 기주로 돌아가서 원화에게 보고를 해주도록 합시다.
こ の辺はそれなりに栄えてるよ。なんせ袁家の意向が
すごいな。
자, 다시 근처에 있는 마을로 가면은 조사를 할 수가 있고, 조사 후에 이제 또 이벤트 컷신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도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사가 끝난 후에 화면을 보시면은 좌측 상단에 그 메시지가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曹操様と袁紹様は昔
이 퀘스트는 3장에서는 여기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여관으로 가셔서 여관에서 자, 원화의 월향초의 효능 이 이제 문서를 읽게 되면은 이후부터 월향초를 필드에서 채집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본 퀘스트의 일단 진행, 3장에서 진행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今日は仰々しい人が多くてかなわん。
이후에는 이제 4장에서 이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作物 の育つ土地があるだけ。
자, 4장에서 기억을 찾아서 퀘스트를 계속 이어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長江様の 戦いぶりはひときわ鮮やかだそうだ。 見てみたいぜ。
기주에 있는 원화에게 다시 대화를 걸면은 퀘스트를 이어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う ん。そうですね。
자, 이번에는 목향초를 찾아와야 되는데 맵을 열고 이번에는 서주로 이동을 해줍니다.
シラン様は確かな目を お持ちだ。
서주로 이동을 한 후에
ああ、かっこいいな。
可否は川と水路に囲まれ。
자, 여기 다리를 건너서 이쪽으로 진행을 해줍니다. 자, 맵을 열면은 정확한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자, 위치 확인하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목향초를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는 다시 자, 기주로 돌아와서 원화에게 보고를 해주도록 합시다.
何でもかんでも値上がりしてきたね。
자, 마찬가지로 마을로 돌아가서 조사를 해서 이벤트 컷신을 이제 발생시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이벤트 컷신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후 다시 마을로 돌아가 보면은 여관에서 목향초의 효능이라고 하는 원화의 편지를 입수할 수가 있고, 이후부터 목향초 역시 필드에서 얻을 수가 있는데 이제 이건 마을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다.
長江様の 戦いぶりは、
뭐 이제 표시가 되었죠. 다시 원화와 대화를 해서 퀘스트를 이어 진행하도록 합시다.
そうですね。
자, 이번에는 홍향초를 입수해야 됩니다. 자, 홍향초의 위치는 맵을 열고 이번에는 자, 청주로 이동을 해줍니다. 청주로 이동을 한 후에 자, 정확한 위치는 바로 이쪽 동쪽 끝입니다. 바로 이 위치에서 채집을 해주시면 홍향초 역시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다시 기주로 돌아와서 원화에게 보고를 해주도록 합시다.
長 江様の戦いぶりはひときわ鮮やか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다시 마을로 가서 조사를 해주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도 역시 스킵을 하고 이후에 다시 마을로 가서
何でもかんでも値上がり。
うん。
서신을 확인하면 이번에 홍향초의 효능이라고 하는 텍스트를 읽을 수 있고, 이후부터 홍향초 역시 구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長江様の戦いぶりはひときわ鮮やかだ。
자, 다시 원화에게 대화를 걸어서 퀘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이번에는 려향초를 입수해야 되는데, 자, 이건 어디 있느냐? 자, 이제 그 남동쪽에 있는 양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양주 쪽에 이미 도표를 찍어 놓으셨다면 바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표를 타고 이동을 한 후에, 자, 일단 여기로 이동을 한 후에 정확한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려향초 역시 입수를 합니다. 이후 다시 기주로 돌아가서 원화에게 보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何でもかんでも値上がりしてきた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마지막으로 마을에 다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컷신 이벤트가 다 끝나고 나면은 이후 영걸의 경지에 발경 빙란이라고 하는 새로운 스킬 패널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長江様の戦い ぶりはひとき わ。
자, 이후 원화에게 이제 대화를 걸면은
うん。
자, 이렇게 퀘스트가 최종 완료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원화 역시 필드에서 사라지게 되죠.
読み書きができ る人間はごくわずかだ。
자, 여기까지가 이번 퀘스트에 대한 공략이었습니다.
それを武器にすればいい。
자, 이 영상 보시면서 이 퀘스트 잘 끝까지 진행하시고 이후에도 즐거운 진 삼국무쌍 오리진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何でもかんでも値 上がりしてきたね。こっちも吟味しないと。